성도님들, 옛날에는 어린아이가 오줌 싸면 동네 다른 집에 가서 이제 소금 한 대박씩 <laughs> 얻어오라 라고 했습니다. 키를 머리에 쓰고 소금 얻으러 가고 했죠. 그런데 꼭 가라고 하는 집이 어디냐? 또래 여자아이가 있는 집입니다. 이게 얼마나 부끄러운지 모릅니다. 남자 입장에서는, 이제 저 같은 남자 입장에서는 평소 말도 잘 못 붙이던 여자아이인데, 그리고 그 여자아이를 학교 가면 또 만나야 되고 동네에서 길 가다가도 만나야 되는데, 제가 이 키 뒤집어 쓰고 소금 <laughs> 들게 가면, 야, 쟤가 나를 보고 뭐라고 할까, 혹은 친구한테 소문이라도 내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오줌 쌌다고 소금 얻으러 가는 거 그게 그렇게 싫을 수가 없었습니다. 그런데 어르신들이 아이들에게 왜 그렇게 했을까를 생각해 보면 그만한 이유가 있죠. 인간은요, 부끄러움과 수치심을 알 때 진짜 인간답게 성장하기 때문입니다. 그럼 왜 그렇게 부끄러움을 느끼고 수치심을 느꼈을까요? 인간은요, 어쩔 수 없이 관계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. 아니, 나하고 관계가 없으면 내가 뭐 나쁜 짓을 하든 내가 어떤 망나니 짓을 하든 그 무슨 상관입니까? 관계가 없는데 수치심, 부끄러움 느끼지 않을 겁니다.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서도 이런 것들이 적용됩니다. 내가 하나님을 잘 모를 때는요, 즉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성이 맺어지지 않았을 때는 내가 행했던 그 모든 것들이 죄라고 여겨지지 않았습니다. 심지어 하나님을 모욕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부정하기도 했죠. 왜냐하면 관계가 없었으니까요. 하나님을 잘 모를 때는 그냥 내가 사는 방식이 옳은 방식이다 라고 생각하며 살았습니다. 그러다 보니 결정적으로 죄라는 걸 모르고 삽니다. 하지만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좋아하시고 또 어떤 것을 싫어하시는지 알면 알수록 이전에 내가 살아왔던 삶의 모습들이 참 부끄러워지고 수치스러워지죠. 그래서 회개하고 변하게 되는 겁니다. 성도님들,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수치를 굴려보냈다라는 뜻의 길갈이라는 지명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즉 하나님을 잘 몰랐던 애굽 시절에는 그때 했던 모든 행동들, 모든 잘못들 참 많았지만 40년 광야 여정 가운데서 하나님께 말씀도 받고 계명과 규례도 받고 이제 제사법도 배우고 제사도 지내게 되고 하면서 하나님을 그만큼 더 많이 알게 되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었기 때문에 이 모든 과거의 잘못들을 이제는 다 떠나보내고 굴려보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.
그래서 오늘 본문 2절 말씀이 이렇습니다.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탁 들어온 이후에 처음 하신 명령이 바로 할례를 행하라 라는 명령이었던 겁니다. 그런데 성도님들, 이때가요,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여호수아 입장에서 보면 가장 적절치 않을 때입니다. 왜냐하면 요단강 건너왔잖아요. 즉 지금 적의 땅, 적의 세력 안으로 들어온 겁니다. 게다가 코앞에 있는 첫 번째 성이 여리고입니다. 여리고는요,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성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성이요, 가장 단단하고 견고한 성이었습니다. 심지어 군사력도 최고의 성이었습니다. 그래서 보면 여리고 무너지고 나면 막 나머지 성들이 긴장해서 연합군 만들잖아요. 여리고는 안 무너질 줄 알았거든요. 그렇다면 이런 여리고 성을 코앞에 두고 있다면 뭘 하는 게 맞습니까? 전쟁 준비해야 되는 게 맞죠. 성도님들, 전쟁 한번 하는 거예요. 그냥 칼 들고 우르르 나가면 되는 게 아닙니다. 이게 전투하는 거 외에도 병참, 병기, 수송, 통신 등등등 부수적으로 준비해야 될 게 진짜 많습니다. 그러니 어떻게 하면 승리를 할 수 있을까? 작전도 짜야 되고 준비도 해야 되고 하는데, 아니 여리고성 바로 코앞에서 할례를 행하고 그냥 모두 다 같이 들어 누워 있으라 와 하고 있으라, 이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. 차라리 이왕에 할례를 행할 것 같으면 요단강 건너기 전에 했었으면 훨씬 더 안전하지 않았겠습니까? 이미 가나안 적들은 다 물리쳤고 강이 앞에 딱 막고 있으니까 뭐 여리고성 군대가 올 수도 없고 하니까요. 거기가 제일 안전했겠죠. 그런데 성도님들, 이 명령을 들은 여호수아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? 오늘 본문 3절 말씀입니다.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. 앞서 지금까지 제가 한 이 모든 반론들, 여호수아나 이스라엘 백성들도 모르는 것이 아니었을 겁니다. 아니, 전쟁 경험이 더 많으니까 더 잘 알았겠죠. 그런데도 어떻게 했다고요? 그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. 자, 이제 이스라엘의 꼴이 어떻겠습니까? 할례를 행한 날부터 뭐 그냥 남자들은 다 들어 누워 있었을 겁니다. 그것도 뭐 하루아침에 낫는 게 아니니까요. 상처가 아물고 고통이 사라질 때까지 뭐 그때 의술이 뭐 있었겠습니까? 부싯돌로 그렇게 했는데. 그냥 모든 군대들, 모든 군사들이 다 그냥 그렇게 들어 누워 있었을 겁니다.
솔직히 얼마나 이들이 두려웠을까요? 누가 지금 기습이라도 하면 어쩌나? 지금 누가 쳐들어오면 꼼짝없이 다 죽어야 될 텐데 어떡하나? 당연히 걱정 많았을 겁니다. 하지만 성도님들, 잘 생각해 보십시오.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3일이 지나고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의 걱정과 두려움은 오히려 확신으로 바뀌었을 겁니다. 왜냐? 아무도 안 쳐들어오니까요. 그러니 이런 마음이 들겠죠. 아, 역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는구나. 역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고 계시는구나. 성도님들, 전쟁 전에 이런 확신이 들면요, 사기가 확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니까 우린 반드시 이기게 돼 있다. 이 믿음이 드는 게 당연한 겁니다. 즉, 이 지금 두려움의 경험이요, 잘 순종했더니 바로 확신, 확실히 믿는 믿음을 가져다 주는 것으로 바뀌는 겁니다. 사랑하는 성도님들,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 수치를 굴려보내는 것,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행했던 할례, 그리고 이 명령에 대한 순종. 결국 이 순종은 더더욱 하나님과의 관계를, 특히 신뢰 관계를 돈독하게 만들어주는 비결이 되었습니다. 그러므로 성도님들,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고요? 바로 순종입니다. 특별히 어려움 가운데서 시작되는 순종은 그냥 좀 불안한 두려움 이런 것에서 이루어지지만 그 순종의 결과는 결국에는 확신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더더욱 강력한 하나님과의 신뢰관계를 끈끈하게 이루게 된다는 겁니다. 그러므로 성도님들, 현실을 보면 절대로 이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은데 하는 순간에도 완전한 순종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확인하며 더더욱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더해감으로 약속의 땅에서 약속의 백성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참 말씀에 순종하는 게 어려울 때가 있죠. 현실을 보면 도저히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, 아무리 계산기를 두드려봐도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데 하는 그런 순간들이 있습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을 때 그 이후에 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확신, 또 그로 말미암은 믿음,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더욱더 돈독하게 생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잘 순종해서 이런 믿음과 확신 가지고 약속의 땅에서 약속의 백성으로 살아가는, 결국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결국에는 약속하신 대로 다 이루시는 하나님 믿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